안녕하세요, 김재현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용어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어 정의에서 리모델링 나오죠? 리모델링. 자, 이 리모델링은요, 2005년에 처음 들어오게 된 겁니다. 2005년에 처음 제정이 된 건데요. 자, 70년대에 아파트가 이제 많이 들어오게 돼요. 공급이 엄청나게 많이 되게 되죠. 그리고 2000년이 접어들면서 벌써 한 30년이 지나게 돼요. 그래서 재건축 이슈도 있고 또는 또 리모델링 이슈도 있었어요. 재건축은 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정비가 돼 있는데 리모델링은 없었어요. 그래서 2005년도에 처음 만들게 됩니다. 근데 2005년도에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부시고 새로 짓는다고 하면 각 세대별 분담금이 너무 크겠죠. 그럼 아무도 재건축을 안 하려고 할 거예요. 리모델링을 안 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2000년 처음 할 때는 별동, 그 다음에 수평 방식의 리모델링을 허용해 줬어요. 자, 처음에는 용적률과 건폐율을 딱 맞춰서 지었는데, 자, 시간이 지나면서 규제가 조금 완화되고요. 건축 기술이 이제 올라가면서 더 높게 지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서 여유가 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건물을 늘린 게 수평 방식 리모델링이고요. 또 빈 공간에 건폐율이 좀 남으면서 빈 대지에다가 이렇게 건물을 하나 또 높이 올렸어요. 이거를 별도 증축이에요. 별도 방식의 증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팔아가지고 이 분양대금을 가지고 분담금을 충당하는 거죠. 그러면 리모델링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예전에 70년대 지은 것들은 이렇게 공간이 많을 거예요. 공간이 많은 것들은 이걸 굳이 리모델링 안 하겠죠. 리모델링 안 하고 대부분 재건축으로 갑니다. 그리고 한 90년대, 80년대 말 90년대 초, 90년대 초라고 그러면은 일기 신도시들 있죠. 굉장히 이제 노후됐어요. 노후됐으나 얘네들이 이렇게 수평이나 별도로 지을 만한 공간이 없어요. 대부분 건폐율과 용적률에 꽉 맞춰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을 하게 되면 개인 분담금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재건축이 잘 안 돼요. 진행되기가 매우 어려운 환경이죠. 그래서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공간이 없는 이런 상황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2014년도에 그러면 수직 증축을 허용하겠다.
라고 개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옆으로 지을 공간이나 이렇게 따로 지을 공간이 없더라도 위로 짓는다면, 위로 이렇게 짓는다면 이걸 분양해서 분양 대금을 가지고 리모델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기가 엄청 올라가요. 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2016년도에 경주에서요, 지진이 일어나요. 그리고 그 이듬해 17년도에 포항이죠. 포항에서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 이후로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구나, 이렇게 인식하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에 대한 규제가 강화됩니다. 강화돼요. 그러면서 어떤 이슈가 생기게 되냐면 아파트에 보시면 이렇게 벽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벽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벽들이 그냥 벽이 아니고요, 내력벽이에요. 내력벽. 위에 하중을 받치고 있는 내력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철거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철거를 아직까지 허용 여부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근데 내력벽을 철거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있죠? 이 구조 변경을 못합니다. 구조 변경을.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앞뒤를 이렇게 늘렸어요. 그렇게 어떻게 돼요? 기존 집에다가 앞뒤로만 늘렸으니까 해도 안 들어올 거고 공기도 순환이 잘 안 될 거예요. 방이 길기만 길지 쓸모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구조의 어떤 다양한 걸 위해서는 내력벽 철거가 필수인데 이게 아직 허용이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이게 인기는 좋지만 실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곳이 딱히 사례가 지금 없어요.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모델링을 이해하시면 되고, 리모델링이라는 게 종류가 대수선이 있어요. 대수선. 고치는 거죠. 대수선은 10년이 지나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수선이 아니라 증축형, 늘리는 거예요. 증축형이 있어요. 증축은 또 면적을 증축시키는 경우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앞뒤를 늘리는 거죠. 면적을 증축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면적은 기존 전용 면적의 30% 이내 범위에서 전용 면적 30% 이내 면적에서 늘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 집이 85제곱미터 이하라면 40%까지 완화시켜 줍니다. 40%까지 늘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대 증축형이 있어요.
세대를 늘리는 거죠. 세대를 늘려서 분양해가지고 그 분양대금으로 이거를 리모델링 하겠다, 이 생각인데, 이 세대 증축도 면적 기준에 부합해야 돼요. 늘어나는 세대의 전용 면적이 기존 전용 면적의 30%를 넘을 수 없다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세대 증축은 면적 기준에 부합해야 되고요. 그리고 얘는 수평이냐 별동 방식이냐 따로 짓는 거 얘기하는 거죠. 이거랑 수직이랑 나눠볼 수 있어요. 수직 증축은 또 두 개로 나눠볼 수 있어요. 15층 이상이면 3계층까지 더 쌓을 수 있고요. 14층 이하면 2계층까지 쌓아 올릴 수 있어요. 아니, 낮은 걸 더 높게 해야지 왜 높은 걸 더 높게 하고 낮은 걸 더 적게 했을까요? 이 건물이라는 건요, 15층 기준으로 건설 기준이 좀 달라집니다. 15층 이상이 좀 되면 건물의 그 요구하는 외벽의 두께라든가 안에 들어가는 철근의 양, 그 두께 이런 것들이 달라져요. 15층 기준으로. 그래서 아무래도 14층 이하인 건물보다 15층 이상이 좀 더 튼튼하겠죠. 그래서 3개층이고요. 14층 이하는 오히려 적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이게 리모델링이에요. 자, 용어의 정의가 끝났고요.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주택의 건설에 들어갈 건데, 주택 건설에서 우리가 다뤄야 될 내용이 사업주체예요. 사업주체. 이 단어를 보고 뭐 대충 뭘 얘기하는지는 알 것 같은데요. 그죠? 이게 같은 말이 시행자입니다. 건축법에서는 뭐예요? 건축주라고 그러죠. 주택법에서는 그냥 사업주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렵게 의미 부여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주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사업주체는 비등록 사업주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등록 사업주체가 있어요. 비등록 사업주체에 우리는 조합이 있는데 이 조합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이 30세대 이상 주택을 짓게 되면 사업계획이라는 걸 짜죠. 사업계획이라는 걸 짜서 승인을 받으면 이제 주택법 적용을 받게 되는 거예요. 건축법이 아니고. 그 다음에 매도 청구 그리고 수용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예요. 그 다음에 임대주택 공급은 또 어떻게 하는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는 공인중개사가 되는 거지 건설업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건설하는 건지 건설 절차는 건너뛸 예정입니다. 네, 시험에도 안 나와요. 공인중개사와 관계 있는 법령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사업 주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사업 주체는 비등록이 있고 등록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 이게 뭔 말이냐? 자, 건물을 지으려면 일정 요건이 되는 회사가 건물을 지을 수 있어요. 아무나 건물 지으라고 하면은 뭐 잘못 지어갖고 다 무너지고 큰 사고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원래는 건설법에서 규정한 건설업자만이 할 수 있어요. 건설업자만이. 이 건설업자가 되는 규정이 굉장히 까다로울 뿐더러 여기에 건설법에서 규정하는 건설업자는 아파트만 짓는 게 아니에요. 공동주택도 짓지만 뭐 플랜트 사업 같은 거, 플랜트 사업이라고 하면 이제 공장 건설하는 거, 그 다음 뭐 도로, 뭐 공항, 그 다음 항만, 이런 SOC 사업들을 많이 해요. 근데 아파트 공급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 공급자가 얘네들만 의존하게 되면 공급을 좀 원활하게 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주택법에서 자, 얘네들만큼 어떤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파트 정도 지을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은 주택법으로서 등록해서 건물을 지을 수 있게끔 허가를 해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플랜트나 도로, 공항, 항만을 건설하기에는 적절하지 않겠죠. 건설업자로 등록을 해야겠죠. 예. 그게 건설업자고요. 여기서는 이제 등록업자라고 부릅니다. 구분해서. 자, 비등록업자는 자, 건설 주체가 공공이면은 등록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뭐 국가나 뭐 지자체 또는 주택공사, 주공, 또 뭐 지방공사, 자기네들이 공공기관인데 할 리가 없겠죠. 그리고 일회성으로 하는 사람들, 일회성 누가 있죠? 토지 소유자. 이 토지 소유자가 내가 내 땅 가지고 어떤 뭘 짓겠다 그러면 사업 주체가 될 수 있죠. 뭐 이거 한번 짓고 여기서 공장 지어가지고 사업할 건데 뭐 등록할 필요는 없겠죠. 그 다음 조합, 그 다음에 고용주. 고용주는 직원들을 위해서 기숙사 건설이나 직원들을 위한 주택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 일회성이죠. 건설을 업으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등록업자는 자, 1년 한 해에 20세대 이상 또는 호, 또 이런 주택을 지을 대지 조성을 1만 제곱미터 이상. 자, 중요합니다. 하려는 자예요. 하려는 자.
한 자가 아니라 하려는 자는 등록을 해서 해라, 그 얘기입니다. 하려는 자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이 사람들은 일회성인 사람들은 토지 소유자, 조합, 고용주는 뭐 건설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등록업자와 같이 사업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사업을 하고요. 같이 사업을 하면 우리는 공동사업 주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 토지 소유자 조합은요, 임의예요. 임의대로 등록업자와 같이 공동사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고용주는 반드시 의무적으로 등록사업자와 공동사업을 해야 된다는 거, 이거 체크해 두세요. 이게 사업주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사업주체 중에서 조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깨끗이 지웠고요. 자, 이제 조합 들어가겠습니다. 조합. 자, 조합은요, 주택법에서 얘기하는 조합은 지역주택조합이 있어요. 지역주택조합이 있고요. 그 다음 직장주택조합이 있어요. 직장. 그 다음에 리모델링 조합이 있어요. 리모델링. 직장은요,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건설하는 직장주택조합이 있고요. 그 다음 공급받는 직장주택조합이 있어요. 자, 이게 뭔 얘기냐면 건설하는 직장주택조합은요, 건설에 대한 책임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공급은 누군가가 아파트를 지어놓으면 이 중에 몇 동을 받아와서 이 조합원끼리 분양을 받는 겁니다. 일반 분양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공동구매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역주택조합은 얘네는 당연히 건설을 하죠. 얘네도 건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비슷해요. 자, 자격이 있습니다. 조합이 되려면 자격이 필요한데, 자, 무주택자예요. 무주택자. 근데 세대원 중에서요, 한 명이 85제곱미터 이하의 1주택만 갖고 있다. 그 세대 전체가 이것만 갖고 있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다만 이 공급받는 주택은 얘는 분양받는 것과 일반 청약자들과 다를 바가 없죠. 왜냐하면 건설에 대한 책임이 전혀 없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무주택자만 가능해요. 그리고 리모델링은요, 소유자만 가능하죠. 소유자. 이 주택을 갖고 있는 소유자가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요건이 있습니다. 요건. 자, 지역주택조합이에요. 지역을 나눌 때 요건이 특광도 기준으로요. 도 기준으로, 시군이 아니라 도 기준이에요. 이 기준으로 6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직장은요? 직장은 특광도 기준이 아니라 특광, 특, 특, 시군 기준이에요. 이게 또 특광, 특특, 도죠. 특특을 뺀 겁니다. 지금 여기 넣은 거고요. 특광, 특특, 시군 기준으로 동일한 지역, 동일한 지역에 동일한 법인 또는 기관, 지자체 이런 경우만 가능하죠. <clears throat> 리모델링은요? 요건이 따로 없어요. 따로 없고, 그 다음 조합원 수는요? 조합원 수. 자, 건설하려는 예정 세대수가 있죠. 건설 예정 세대수. 건설 예정 세대수에 적어도 50%가 넘어야 돼요. 건설 예정 세대수의 50%가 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 20인 이상이 돼야 돼요. 이게 조합원 수의 조건이에요. 그러면 리모델링은요? 리모델링은 해당 사항이 없죠. 그리고 소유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소유권. 소유권에 대한 얘기예요. 자, 소유권은 지역에서, 자, 지역조합 모집하려면 15% 이상 토지를 소유해야 되고요. 그 다음 80% 이상의 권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조건이 충족돼야 조합을 모집할 수 있습니다. 조합 인가 신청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인가 신청을. 그 다음 여기 공급은요? 공급은 자기네들이 직접 안 하니까 얘는 상관이 없죠. 얘랑 얘만 15% 이상의 토지 소유하거나 80% 이상의 권원을 가져야지 조합을 모집해서 인가 신청을 낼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 리모델링은요? 리모델링은 100% 소유했겠죠, 얘네들이. 그래서 동의요건이 필요합니다. 동의요건. 동의요건이 자, 소유권과 의결권의 3분의 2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각동 과반 이상을 받아야 돼요. 전체, 여기는 전체죠, 전체. 각동은 과반. 만약에 한 동만 한다면 해당 동의 소유자 의결권의 3분의 2 동의를 받아야 진행이 가능하죠. 그 다음 인가예요, 인가. 여기서 해볼게요. 인가. 자, 지역주택조합은 인가 받아야죠. 인가 받아야 돼요. 직장주택조합 중 건설 직장주택조합은 인가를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가. 그런데 직장주택조합 중 공급받고자 하는 직장주택조합은 신고하는 거예요. 신고. 얘만 틀려요. 리모델링도 인가입니다. 인가. 그래서 이게 아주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아요. 공급받고자 하는 직장주택조합은 인가받아야 한다. 그럼 틀린 거죠. 신고입니다. 이거 반드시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표로서 전체 그 조합의 어떤 성격을 바로 파악할 수 있는 표인데요. 이거를 따로 정리를 하셔가지고 반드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한 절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절차. 자, 절차는 인가 신청을 해요. 인가 신청을 하면 인가를 내주겠죠? 그러면 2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승인을 받았다 그러면 고시하겠죠. 그러면 또 5년 이내에 신고하고 착공을 해야 됩니다. 신고하고 착공을 해야 돼요. 자, 근데 너무 이렇게 공사하고자 하는 공간이 크면 공구를 나누기도 하죠. 자, 공구로 분리가 돼 있어요. 근데 공구를 나눌 때는 최소 300세대 이상이 돼야 돼요. 한 공구가. 그러면 공구 나누려면 최소 몇 세대 이상이 돼야 될까요? 600세대죠. 공구를 나눈다 하는 얘기는 적어도 600세대 이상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공구를 나눴어요. 그럼 첫 공구가 5년 이내에 시작됐다면, 첫 번째 공구가 시작됐다면 그 다음은 2년 이내에 다음 공구를 착공을 해야 돼요. 자, 사업계획 승인에 대해서 취소 사유를 한번 알아볼게요. 취소 사유.
자, 미착수를 했어요. 미착수. 5년 이내 공사를 착수하지 않았거나 109 했는데 뭐 2년 이내 안 했거나 뭐 이러면 미착수 사유에 해당이 되겠죠. 또는 파산이요. 파산 또는 부도가 난 경우 사업 주체가 그러면 취소 사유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경매나 공매 등으로 소유권을 잃었어요. 그러면 또 해당 건도 취소 사유가 될 거예요. 중요한 얘기는 취소하여야 한다가 아니에요. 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하냐면 주택법에서는 취소할 수 있다가 대부분이에요. 이거밖에 없어요. 하여야 한다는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가입한 조합들이 만약에 이런 사유로 인해서 취소가 돼버린다 그러면 큰 피해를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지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는 거, 이거 꼭 체크를 해주세요. 속이는 문제가 종종 출제가 됩니다. 예, 그렇고요. 그리고 인가를 받았어요. 인가를 받았어요. 인가를 받고 나서 자, 사업계획 승인 신청 시까지요. 조합의 어떤 교체나 뭐 추가나 이걸 할 수 없어요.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이 있다면 예외도 있겠죠. 예외가 충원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변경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추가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충원을 한대요. 어떤 경우냐면 탈퇴했어요. 탈퇴. 자, 탈퇴는 인가를 받았다 하더라도요, 탈퇴할 수 있어요. 탈퇴하면 돈도 환급해줍니다. 환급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계획이 변경된 경우에요. 사업계획이 변경된 경우. 이 두 개 다 탈퇴나 사업계획 변경으로 인해서요. 자, 예를 들어서 100세대를 짓기로 했는데 조합원을 50명 모집했어요. 근데 짓기로 한 거에 50% 이상 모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중에 한 명이 탈퇴를 한 거예요. 그럼 49명이죠. 그럼 50%가 안 되잖아요. 이런 경우 충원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사업계획은 100세대 짓기로 했는데 그래서 50명을 모집했는데 여기 10세대를 더 짓는데요. 그럼 50%에 미달되겠죠? 이런 경우 충원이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변경은 자, 사망했어요. 뭐 어쩔 수 없죠. 상속받는 사람이 조합원이 되는 거죠. 또 매매한 경우, 또는 법원의 판결에 의한 경우, 이런 경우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추가는 반드시 승인을 받아야 돼요. 승인을 받아야 돼요. 자, 조합을 모집하려면요. 조합을 모집하려면 원칙이요. 자, 신고하고 50%의 권한을 일단 확보해요. 50%의 권한을 확보하고 신고한 뒤에 공개 모집을 해야 돼요. 남 몰래 모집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에 충원하는 경우는요. 부족해서 충원하는 경우, 이때는 신고 생략할 수 있고요. 선착순으로 할 수 있어요. 요거를 좀 체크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충원하거나 변경하거나 추가한다 그러면 자격요건이 있었죠, 아까 전에. 그 자격요건은 기준이 언제냐? 인가 신청 때예요. 자격기준. 이 자격기준은 인가 신청 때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절차를 봤으니까요. 자, 조합 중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이전에 우리가 학습한 것과 정비법이나 도시개발법에서 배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임원에 대한 결격사유가 똑같이 나와요. 임원 결격사유. 임원 결격사유. 자, 피한정 후견인 똑같죠? 피한정 후견인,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 그 다음 미성년자. 미성년자 안 되죠. 미성년자 결격사유에 포함되고요. 그 다음 파산됐는데 아직 복권되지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안 되고. 자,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어요. 형을 받고 나서 그 형을 살지 않기로 하였거나 그 형을 받았어요. 그 형을 살았어요. 그러고 나서 2년이 지나지 않은 자 결격사유에 해당되고요. 집행유행 중인 자, 집행유예 중인 자도 마찬가지로 해당됩니다. 이거는 기존에 우리가 학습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에요. 여기에서 추가되는 것은 금고형을 선고유예 중인 자, 자도 마찬가지로 결격사유에 해당되고요. 판결에 의해서 자격을 상실했거나 자격을 정지당했거나 이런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자, 등록사업자 있죠? 아까 우리 학습한 등록사업자 또는 업무대행사도 있어요. 업무대행사. 업무대행사 이 두 개 다 회사겠죠? 여기에 임직원이 조합의 임원이 된다? 그거 안 돼요. 이게 결격사유예요. 그런데 자, 그러면 결격사유에 해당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퇴직이에요. 그 자리에서 퇴직하고요. 그 이전에 한 행위는 어떻게 되죠? 복습한다 생각하세요. 이전에 대한 행위는 효력을 상실하지 않는다. 유효하다는 얘기죠. 효력을 상실하지 않는다. 자, 여기까지 임원 결격사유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주택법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